오늘 시장을 정말 뜨겁게 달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휴림로봇인데요. 단 하루 만에 주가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놀라운 급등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10월 20일 휴림로봇 주가가 무려 30%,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조용히 힘을 모으던 주가가 시장의 모든 시선을 한몸에 받은 그런 극적인 순간이었죠. 자, 여기서 다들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이 엄청난 상승, 과연 이게 계속 가는 추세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그냥 반짝하고 마는 단기적인 열풍일까요? 지금부터 그 가능성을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이 폭등을 만들어냈을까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 그 직접적인 불씨가 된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급등의 결정적인 이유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요, 정부가 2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로봇 산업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는 거고요. 둘째는 바로 이 소식을 듣고 우리가 스마트 머니라고 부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강력하게 매수에 나섰다는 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주가 올랐네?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은 이걸 거의 뭐 한국 로봇 산업의 판 자체가 바뀌는 게임 체인저급 뉴스로 받아들인 거죠. 그 기대감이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된 겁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죠. 정부 정책이라는 거대한 바람이 불 때 많고 많은 로봇주 중에 왜 하필 휴림 로봇이 그 태풍의 눈이 됐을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바로 이 휴림 로봇이라는 회사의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원래 휴림 로봇은 공장에 써서는 그런 전통적인 제조업용 로봇을 만들던 회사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방향을 확 틀었죠. AI 기반의 서비스 로봇, 템이나 물류 로봇처럼 성장성 높은 지능형 로봇 기업으로 빠르게 변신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이런 변화의 신호가 딱 보입니다. 매출은 뭐 안정적인 수준인데 드디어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이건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물론 아직 순이익은 마이너스라서 완벽하게 정상 궤도에 올랐다고 말하긴 조금 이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주가의 폭등은 현재 실적이 좋아서가 절대 아닙니다. 오로지 미래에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 그 하나만으로 주가가 먼저 달려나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기술적인 관점에서 한번 볼까요? 단 하루의 급등으로 이 주식의 차트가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쓰였는지 한번 보시죠.
이 차트를 좀 보세요. 오랫동안 주가를 답답하게 가뒀던 3,600원대 박스권을 그냥 한 방에 아주 시원하게 뚫어버렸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과거에 계속해서 부딪혔던 강력한 저항선 4,500원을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했다는 점이에요. 이건 시장의 에너지가 여기에 완전히 집중됐다는 신호거든요. 여기서 이격도라는 개념을 알면 도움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가 평균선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졌냐, 이걸 나타내는 건데요. 지금 휴림 로봇처럼 이격도가 극단적으로 벌어졌다는 건 단기간에 너무 숨가쁘게 달렸으니 기술적으로 좀 쉬어갈, 즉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서 아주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그렇게 뚫기 힘들었던 저항선, 그러니까 천장이었던 4,500원 라인이 이제는 반대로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버텨주는 강력한 바닥, 즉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역할이 완전히 바뀐 거죠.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일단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변동성이 엄청 커질 테니 일부 수익을 실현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반대로 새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따라붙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한 발 물러서서 조정을 기다리면서 아까 말씀드린 4,500원 라인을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게 훨씬 현명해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로켓처럼 쏘아 올려진 이 주식의 미래는 과연 어떨까요? 엔진과 연료라는 비유를 통해서 앞으로의 전망과 리스크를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앞으로 한 1, 2주는 정말 정신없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처는 11월에 나올 3분기 실적 발표예요. 여기서 모든 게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 회사가 진짜로 꾸준히 돈을 버는 회사라는 걸 증명해야만 하겠죠.
리스크도 당연히 따져봐야 합니다. 가장 급한 불은 상한가 이후 쏟아질 차익 실현 물량이고요. 가장 무서운 건 시장의 높아진 눈높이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어닝 쇼크입니다. 여기에 기존에 있던 잠재적인 매물 부담도 무시할 수 없죠.
이 한 문장이 지금 상황을 정확히 요약해 줍니다. 시장의 기대감이 회사의 실제 체력보다 이미 몇 걸음은 더 앞서서 달려가고 있다는 거죠. 이제는 회사가 이 속도를 따라잡아야 할 차례입니다.
자, 오늘 분석의 결론을 이 멋진 비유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부, 정책이라는 정말 강력한 엔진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모든 저항을 뚫고 하늘로 솟구쳤죠. 이제 남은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과연 실적이라는 연료가 이 어마어마한 속도를 계속 뒷받침해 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증명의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